부추짜박이 시작할게요. 먼저 부추를 잘게 썰어주세요. 양파는 잘게 다져줍니다. 대파 흰 부분과 청양고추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마늘, 멸치액젓, 올리고당, 매실액은 한 스푼씩 넣어주시고 간장 이백 밀리리터와 깨소금 두 스푼, 참기름 한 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. 이제 준비해둔 재료에 양념장을 부어주면 부추짜박이 완성! 잘 섞어서 흰밥 위에 올리면 음, 맛있겠다. 이렇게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지만 육 분 삼십 초 동안 삶은 계란 반숙으로 부추짜박이 계란장을 만든 다음 밥과 함께 먹으면 더욱 꿀맛이에요. 남은 건 콩나물밥 해 먹어야지.